네, 우리가 지금 두 변수 사이의 관계가 정비례 관계인 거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고 있어요. 그래서 정비례 관계식이 y는 에이엑스. 자, 이게 정비례 관계식이었습니다. 이게 b가 일정한 걸 얘기하죠. 자, 요 아이의 그래프를 그려보자. 우리 앞에서 그래프의 뜻이 뭐였나요? 순서쌍. 순서쌍을 좌표평면에 점으로 나타내는 거야. 자, 그래서 얘가 하나 있네요. 자, 요런 관계를 만족하더라. 어, 그러면 얘들아 비교 한번 해줘 볼래? A가 뭘까요? A. 어, 선생님 A 없는데요? 아니죠. 여기 일이 생략되어 있어. 그래서 얘는 B가 X분의 Y가 일로서 일정한 거야. 그쵸? 자, 그러면 이 관계를 만족하는 순서쌍 한번 찾아볼게. 수, 그래프라는 것은 순서쌍을 나타내는 거니까 요 관계를 만족하는, 이 관계를 만족하는 순서쌍 몇 개만 찾아보자. 자, x가 영이면 y도 영이 돼야 되겠지? x하고 y가 같으니까. x가 일이면 y 일일 거고, x가 이면 y도 이일 거고, 그죠? 이렇게 가겠죠? 음수도 마찬가지입니다. x가 마일이면 y도 마일이요. x가 마이면 y도 마이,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얘기죠. x값과 y값이 같은 순서쌍을 찾아주면 되죠. 자, 근데 이 x값의 범위가 정수일 때, 얘들아 우리가 지금 자연수 배웠죠? 정수 배웠죠? 유리수도 배웠잖아. 그죠? 자, 그런데 이 x값이 정수다. 이렇게 x값이 봐봐. 마이너 이, 마이너 일, 음의 정수, 영, 그리고 양의 정수, 이렇게 정수일 때를 얘기하는 거야. 자, 그거를 점으로 나타내니까 이렇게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점이 찍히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점으로 표현이 되고 이게 그래프입니다. 그런데 이 x값의 간격을 얘보다 더 작게 할 수 있죠. 다시 말하면은 어 뭐 유리수, 유리수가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어 지금 예를 들어서 영하고 일 사이에 유리수가 없나요? 있잖아요. 뭐 이분의 일도 있고요. 삼분의 일도 있고요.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x 값의 간격을 보다 작게 만들어주면은 이 점들이 더 촘촘하게 생긴다는 거예요. 점들이 더 많겠죠, 당연히. 그죠? 요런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죠? 뭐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이런 거, 그죠? 이런 것까지 다 찍어주게 되면은 점이 더 이렇게 촘촘하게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자, x가 얘보다 더 많이, 다시 말하면 수 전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 사이가 완벽하게 메꿔지는 겁니다. 완벽하게 메꿔져요. 그래서 여러분 아십니까? 결국 이 선이라는 것은 뭐가 모여서 선이 된다, 되나요? 점들이 모여서 선이 되는 거야. 무수히 많은 점들이 모여가지고요. 뭐를 이룹니까? 선을 이루는 거지. 자, 그래서 얘들아 이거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x의 값의 범위가, 밑줄 한번 꺼볼까요? 이건 중요하니까. 어, x 값의 범위가 수 전체면은 어떤 모양이다. 이렇게 직선 모양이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그래프를 그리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그래프를 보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해석. 어, 그래서 이거는 정비례 관계, 어, 요 그래프 좀 전에 같이 살펴봤죠? 그 그래프를 해석을 하면 여러 가지 성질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요, 외우는 게 아니에요. 그래프만 그릴 줄 안다면은 그 그래프를 보고 이 그래프를 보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x값의 범위가 수 전체일 때 아까 직선 모양 나왔던 거 기억나시죠? 그 직선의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쌤이 살펴봤던 것은 y는 x라는 어, 관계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두 가지를 살펴볼 건데 요 a가 영보다 클 때, 어, a가 영보다 작을 때를 살펴볼 거야. 자, 그러면 a가 누구냐면 요 아이가 지금 a잖아. 보이시나요? a가 뭐냐면 b입니다. x분의 y의 값을 얘기하죠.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가 뭐냐면 양수다라는 거야. 요 아이가 양의 값을 가지려면 x하고 y의 부호가 같아야 되겠죠. 우리 사사분면에서 x 부호와 y 부호가 같은 것은 여기 뿔뿔 맞니? 또 여기도 있죠. 마마, 그지? 부호가 같습니다. 뿔뿔로서 같고 마마로서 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순서쌍이 어디에 있어야 되느냐? 일 사분면하고 삼 사분면에 있어야 됩니다. A가 영보다 클 때 요 아이가 양수라는 거야. 그러면 임마하고 임마의 부호가 같아야 돼. 뿔뿔이거나 아니면 마마여야 되지. 그래서 몇 사분면? 일 사분면하고 삼 사분면을 지나는 직선이 된다라는 거죠. 되니? 그래서 지나는 사분면은 몇 사분면이다? 어, 제일 사분면, 제삼 사분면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영보다 작을 때도 한번 볼까? 그러면 이번에는 영보다 작을 때 한번 보자고, 이게. 자, 그러면 이 둘의 부호가 반대면 되잖아. 그지? 얘가 플러스면 얘가 마이너스면 되고, 얘가 마이너스면 얘가 플러스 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사사분면에서 봐봐라. 여기가 뭐였냐면 맞불이었어. 자, 여기가 뭐였냐면 뿔마였잖아. 그죠? 그래서 자, 맞불, 뿔마, 그지? 그래서 몇 사분면 지나야 돼? 이 사분면하고 사 사분면을 지난다. 이 사분면하고 사 사분면을 지난다라는 거야. 이해되셨죠? 그래서 얘들아 이거 외우는 거 아니야. 그래프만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 어, 자연스럽게 외워지는 건 괜찮아. 그런데 무조건 외우려고만 하지 마시고 자, 이 그래프를 해석하면서 자연스럽게 내게 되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자, 지난 사분면 봤고요. 그래프의 모양을 오른쪽 x값이 커질 때 y값도 같이 커지죠. 어, 그래서 이거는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이다. 이건 어때? 오른쪽으로 갈수록 밑으로 내려가는 거 아시겠어요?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이다. 외우는 게 아닙니다. 그래프 보고 우리 지금 같이 해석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요거 봐봐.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증가한다. x가 커질수록 y값도 커지죠. 그죠? 그래프 따라 올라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x값이 커질 때 y값도 같이 커지는 거야. 그럼 이건 뭐냐면 오른쪽 아래로 향하고 있다는 것은 x값이 커질 때 y값은 감소한다는 뜻이죠. x값이 증가할 때 y값은 감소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외우는 게 아니고요. 그래프를 그릴 줄만 알면은 그 그래프를 보고 해석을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뭘 그릴 줄 알아야 돼? 그래프를 그릴 줄 알면 되는 겁니다. 저 연습 좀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얘들아, 자, 만약에 쌤이 y는 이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라 라고 했다라고 쳐보자고. 이렇게 해서 x축, y축 한번 같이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은 자, 지금 이 순서쌍을 만족해야, 이 관계식을 만족해야 되잖아. 자, 그런데 원점을 무조건 지나. 그죠? 왜? x가 영일 때 곱하기가 생략돼 있거든. 그럼 y값도 영이잖아요. 무조건 뭐를 지나느냐? 영 콤마 영을 지난단 말이야. 그리고 어, 우리 직선 모양인 거 확인했었잖아요. 자, 그런데 어떤 점을 지나느냐? 하나만 더 찍어볼까요? 왜? 두 개의 점을 지나는 직선은 유일하잖아. 그지? 그래서 두 개의 점만 찾아주면 끝나는 거야. x가 일일 때 얘들아 y값 얼마니? 여기 일 대입해봐봐. 곱하기 생략돼 있대. 그 y값은 이죠? 그래서 일 콤마 이를 찍어주면 돼. 여기 자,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라고 했을 때 자, 영 콤마 영하고 여기 일 콤마 이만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시켜주면 되는 거야. 이해되겠니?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엑스도 한번 그려볼까, 쌤이? 자, y는 이번에 마이너스 이엑스의 그래프도 한번 그려보자고. 자, 그래서 X, X축, Y축 그려주시고요. 자, 원점은 지납니다. 어, 원점. X가 영일 때 Y도 영이니까. 자, 하나만 더 찾아줘. 왜? 직선은 두 개의 점만 찾으면 돼. 왜? 두 개의 점을 지나는 직선은 유일하거든. 자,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볼게. 여기 마이너스 일 대입해봐라. 곱하기가 생략돼 있다. 그럼 이가 되겠죠. 마이너스 일 콤마 이를 지난단 말이야. 요 점을 지나네요. 그죠? 자, 그래서 이거 원점하고 마이너스 일 콤마 이를 지나도록 이렇게 그어주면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그래프를 보고 우리는 그죠? 이런 것들은 해석을 하는 거야. 알기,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만 더 볼게요. 자, 정리 다시 한번 해봅시다. 정비례 관계는요, 반드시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언제? 범위가 수 전체일 때. 그런데 문제에서 특별한 말이 없으면은요, x값의 범위는 뭐로 생각해라? 수 전체로 생각해라 라는 겁니다. 특별한 말이 없을 때 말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하나 더 나옵니다. 자, 중요한 거 하나 더 밑줄 그어 볼게요. 자, 정비례 관계에서 그 일정한 B 보이시죠? 요 A의 절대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깝다. 이것도 한번 밑줄 그어 보겠습니다. A의 절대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깝다. 여러분, 이게 결국은 뭐냐면 B예요. B. X분의 Y, 요 B를 얘기하는 거거든. 그러면 이 절대값이 크다는 것은 요 B가 더 커야 되겠죠. X가 요렇게 증가했을 때, 그죠? Y값은 더 크게 증가해야 돼. 이렇게 되거든요.
됐나요? 다시요. x분의 y라는 것은 x, 봐봐봐. 요 좀 봐봐. 그럼 이제 여기가 요 값이 x 값이죠. 자, 요 값이 y 값이잖아. 그래서 결국은 이거분의 이거를 얘기하는 거야. 그런데 이 a 값이 크다라는 것은 이 a 값이 이제 크대. 어, 하나만 더 비교를 해줄까? 자, 예를 들어서 y는 일 엑스하고 자, y는 이 엑스를 한번 비교를 해줘 볼게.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자, 둘 다 원점을 지나는 직선인 건 맞다. 그지? 원점 찍어주시고. 자, 요 아이는 하나만 더 찍어줘. 일 콤마 일을 지난다고. 일 콤마 일을 지나도록 한번 꺼봐봐. 자, 요 아이가요. y는 일 엑스지. 일. 원래는 일 생략하는데 일부러 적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아이는 마찬가지 원점을 지나는데 x가 일일 때 y 값은 이가 된다고. y 값은 이가 된다고. 요렇게 요렇게. 자, 그래서 원점하고 일 콤마 이를 지나도록 이렇게 꺼주면은 요 아이가 뭐가 되느냐? y는 이 엑스의 그래프가 되는 거야. 이해되겠니? x가 요만큼 증가할 때, 자, y 값이 얘가 더 크죠? 더 많이 변한 거 보이나? 그죠? 자, 요 값이 결국 뭐기 때문에 b니까 x분의 y, 요 b를 얘기하거든? 그럼 그 b가 더 크잖아, 얘가. 얘는 일이고 얘는 이니까 얘가 더 크지? 그래, 더 가팔라야 된다는 거야. 더 가파르다는 것은 y축하고 더 어떻다? 가깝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얘들아, 자, 요것도 지금 당장은 어려우면 아니어도 좋지만은 문제를 다양하게 풀다 보면, 그리고 그래프를 그리다 보면 자연스럽게 습득이 되는 건 괜찮다. 알겠지? 왜? 이 내용이요, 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나오는 내용들이거든. 그런데 무조건 외우려고 하면 잘 안 외워져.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서 자연스럽게, 얘들아, 뭐라고? 자연스럽게. 자, 요 A 값이 클수록, 그죠? 클수록 y축에 가까워진다라는 거야. 자, 그럼 왜 절대값이라고 했냐면 음수일 때는 봐봐라. 마이너, 이게 y는 마이너 이 엑스 그래프다, 이가. 그럼 y는 마이너 x 그래프 그리면은 마이너 일 콤마 일을 지나니까 요렇게 되거든. 그래서 결국은 그 가파르다라는 것은 요 아이의 절대값을 얘기해. 절대값. 이해되겠어? 요 아이의 절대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깝다라고 되어 있잖아. 이게 다른 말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가파르다. 가파르다. 한번 적어놔라. 가파르다라는 뜻이야. y축에 가깝다라는 말은 다른 말로 가파르다라는 뜻이야. 이해되겠어? 언제? A의 절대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깝다. 가파르다. 여기까지 공부해 놓으면 좋겠죠? 그런데 외우려고 하지 말고 얘들아, 자연스럽게 그래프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습득하자라는 거죠.